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3월 15일 우리 새벽 집중 우리 7일차 우리 헵시바 사랑 청년 아침 기도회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새벽 집중 7일차로 인도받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하시고 오늘 가는 우리 헵시바 청년들 현장 위에 보좌의 축복이 보좌의 능력으로 들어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사도행전 우리 산업선교 메시지입니다. 2장 9절부터 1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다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디마야, 아침이라 좀 발음이 좀 메소보다미아랑 유다와 갑바도기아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스기아와 밤빌리아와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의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다고 하고. 아침이라 네, 좀 입이 많이 뻣뻣합니다. 우리 이번 주 산업선교 메시지였는데요. 제목은 복음 누리는 산업인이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인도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산업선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 우리 여러분 청년들한테는 너무 중요한 그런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꼭 진짜 생방으로 여러분 좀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인도를 받으시면 너무 좋은 그런 산업선교 메시지이기 때문에, 자, 많은 사람들이 응답을 찾으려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다. 뭐냐, 바로 복음을 누리는 산업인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24란 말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서론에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무엇을 했냐면 법을 전혀 어기지 않고 아주 윤리적으로 깨끗했다. 그러나 복음 막는 자리에만 지키는 것에 연연했다라는 것이죠. 누가 보면 하나도 흠잡을 데는 없지만 바리새인들은 자리 지키는 것에만, 자기 자리는 지키는 것에만 연연했다. 또 로마는 법을 가지고 세계를 정복하는 곳에만 힘을 기울였다. 또 현재 교회는 어떻게 지금 되고 있냐면 사명은 말은 사명이라고 얘기하지만 각자 자기의 위치에 있는 자리와 정복만을 위해서 가고 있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첫 번째, 모든 것의 뿌리를 아는 산업인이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초대교회 산업인들은 될 수밖에 없는 일을 했다. 바로 뿌리가 달랐다는 것입니다. 뿌리. 하나님 말씀의 뿌리가 바르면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뿌리가 없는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고 당연히 넘어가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뿌리가 뭐냐면 첫 번째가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흑암 저주와 권세를 그리스도께서 이미 끝내셨다라는 거죠. 두 번째, 감람산입니다. 감람산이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이것이 되면 되는 것인데 바로 될 수밖에 없는 축복 속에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가 바로 마가다락방의 언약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성령 충만 받으라 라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것의 뿌리를 아는 산업인이었다. 그래서 감람산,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알았던 사람. 위기를 누린 복음인들은 뭐였냐? 바로 첫 번째가 사도행전 1장 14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인데요. 무슨 얘기냐? 바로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충만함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다. 두 번째가 사도행전 2장 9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나의 업이 2, 3, 7화 될 수 있는 것을 알고 있는 자. 바로 우리 사도행전 2장 9절에 보면 세계 각국 나라 사람들이 와서 이제 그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충만함을 맛봤던 그런 장인데요. 위기를 누린 복음의 산업인들은 바로 이 두 가지의 확실한 언약 속에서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큰 손해 속에서도 누린 복음 산업인입니다. 첫 번째, 금족령에서 전도를 내린 사도행전 2장의 산업인들입니다. 모이지 말고 그리스도를 전하지 말라고 금족령이 내렸지만 이단의 누명을 쓰면서도 그들은 3,000 제자가 일어났던 사실. 두 번째, 이단의 누명 속에서 드린 헌금. 초대교회는 결핍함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올바른 헌금을 하면 교회는 전혀 결핍할 수가 없다라는 걸 사도행전 2장 43절 45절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가 바로 단절 속에서도 복음을 누린 산업인들이었습니다. 바로 다비다, 피장 시몬, 이런 인물들을 말씀하셨고요. 네 번째, 죽음 속에서도 복음을 누린 산업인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 그죠? 네, 이런 분들이 죽음 속에서도 복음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복음을 누리는 산업인은 어떤 사람이냐? 여러분 다른 거 다 기억 안 하셔도 요것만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뭐냐면 매 선택의 순간에 100년의 응답을 선택해라. 그러니까 작은 것을 선택할 때 바로 복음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 이것이 바로 복음을 누리는 산업인이다. 결단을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떤 결단이냐면 여러분, 모세가 120세까지 살았지만 그는 1000년이 넘는 응답을 받았다. 여러분들은 작은 헌신과 응답이 1000년이 넘는 것이다. 전 세계 산업인들 오늘 말했던 말씀의 흐름이 24가 무엇인가? 바로 그 흐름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복음을 선택해서 내가 1000년의 응답을 받는 산업인으로 인도받아라 라는 것이 이번 주 산업인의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누리는 산업인 이었는데 24 속에서 내가 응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따라가는 사람, 이런 산업인으로 여러분들이 복음 앞에서 절대적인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헵시바 청년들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우리 세우신 목사님에게, 또 우리 사모님에게, 또 우리 세 분의 우리 목사님 계시고요. 또 우리 청년부를 인도하시는 전도사님들, 또 우리 부장 선생님, 또 우리 헵시바 임원들, 우리 또 모든 회원들 놓고 우리 합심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세우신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세계복음화 필요한 오력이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건강과 모든 영육간의 강건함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 많은 렘넌트들 담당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 성령의 충만함 주셔서 그의 손에 있는 렘넌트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자녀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분의 목사님 계십니다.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오늘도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시며 특히 우리 이지수 목사님에게 이 시간 건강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께서 천군천사를 파송하여 주셔서 모든 질병에서 하나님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회를 이끌어가신 두 분의 전사님 계십니다. 하나님 모든 사역 속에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 미래의 주인공인 우리 청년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귀한 믿음과 말씀으로 영성으로 하나 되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와 오력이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임원단들에게 기도합니다. 우리 청년 회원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품어지게 하시고 영혼을 바라보는 마음이 풀어지게 하시고 사역자의 마음디가 생기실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현장 속에서 승리하게 하시며 우리 회원들에게는 하나님 예배할 수 있는 능력 주시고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실적으로 하나님 들려지는 우리 회원들 될 수 있도록, 우리 헵시바 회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나를 보좌화하는, 또 우리 현장을 보좌화, 교회를 보좌화하는 헵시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헵시바의 청년들 나를 보좌하는 예배 시간에 올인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보좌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게 하셔서 시공간을 초월한 237의 빛이 임하는 우리 청년 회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며, 하나님 이번 주에도 많은 청년들이 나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 흐름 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현장을 보좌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300리스트를 통하여 우리 현장 속에 하나님 숨겨놓은 전도 계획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 주신 모든 것을 통하여 현장 영혼들을 세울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교회와 하나님의 교회의 응답 속에 하나님 아버지 나의 교회를 살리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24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통하여 교회 한 기관에 봉사할 수 있는 마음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지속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을 통하여 교회가 살아나는 귀한 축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이번 주, 우리 다음 주에 있을 우리 축구 캠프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또 영적 서밋 타임 오늘 이제 우리 또 언플리로 우리 진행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셔서 우리 모든 청년들이 영적 서밋 타임에 들어와서 정말 그리스도의 말씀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하시고 우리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우리 축구 캠프로 모입니다. 하나님, 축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청년들이 모여 함께 oneness하며 복음을 누리며 우리가 운동 경기를 통해 하나님 하나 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모든 손길 하나님 앞 축복해 주시며 우리 많은 청년들이 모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우리 임원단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번 기회를 통해 병돈, 또 재현, 우리 완이, 하나님 민성이, 우리 많은 우리 청년들이 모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오늘도 영적 서밋 타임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언플리를 준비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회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시며 많은 회원들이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믿을 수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침 기도를 모이게 하시고 단을 쌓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현장 갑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현장 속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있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기도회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오늘도 현장에서 승리하시고 저녁에 우리가 영적 서밋 타임으로 또 이렇게 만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언플리는 이제 찬양 음악 방송으로 이제 진행이 되어지는데요. 찬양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묵상하는 찬양이 있고요. 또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우리가 묵상하는 찬양이고요. 저희가 주일날에 드리는 찬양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입니다. 여러분들 말씀과 찬양과 기도가 한꺼번에 있는 자가 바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이 셋 중에 하나라도 내가 부족하면 예배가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명심하시고 오늘도 예배하는 삶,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헵시바 우리 청년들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내일 8일차 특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